안녕하세요. 오늘은 내 마음속에 있는 거울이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거울은 어, 세상 모든 것, 우주 공간의 모든 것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그래서 그 거울에 비추인 것이 어, 당신 안에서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주고 있고요. 또 그 거울에서 비친, 거울에 비친 모든 것은 사실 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입니다. 그 둘이 다를 수가 없고요. 그래서 우리, 우리는 세상으로, 세상으로부터 영향을 받지만 세상도 우리로부터 영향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진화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진화라고 하면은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뇌라는 것은 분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러한 것을 분별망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가 지금 말한 것이 망상이 아니고 분별하는 뇌가 망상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뇌의 한계이기 때문이지요. 뇌라는 것은 어, 뭐랄까 분별을 함으로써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구별합니다. 그러니까 yes 아니면 no 이렇게 하는 거죠. 내가 아는 것은 아 그거다 하고, 모르는 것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뇌의 능력입니다. 근데 모르는 것을 알려고 하면 그 다음부터 머리가 고장나기 시작하죠. 즉 우리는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데 뇌로, 뇌한테 그걸 예상하라고 하니까 뇌는 몰라 이렇게 하다가 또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러면 그래요? 그럼 해볼게요 하다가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모든 망상들은, 우리 꿈들은 머릿속에서 계속 헤매다가 에, 어, 그러니까 약간 저 미친, 미친 것처럼 돼버리는 거죠. 예. 그래서 그걸 포기해야 됩니다. 어, 뇌는 알든지 모르든 둘 중에 하나밖에 모릅니다. 어, 그리고 연구할 때, 연구를 할 때 좋죠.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확실하게 구분하고 그러면서 모르는 것에 대해서 알려고 노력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 연구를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라고 할 수 있죠. 그렇지만 영적인 것을 이해할 때는 도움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전혀 머리에서 생각할 수 있는 분류법과 상관없이 이 세상은 우리 안에 거울에 다 비추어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진화이기 때문이죠. 다른 말로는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한 것이고, 다른 말로는 어, 뭐 우리가 신입니다.
성경에서도 뭐 우리가, 우리가 신들이라는 것을 너희가 아냐 이런 말이 있죠. 예. 신이란 존재 또는 생명이란 존재 또는 예, 그러한 존재는 우리 안에 있고 또 우주 안에 있고 우주 밖에 있고 모든 곳에 있, 있습니다. 그래서 만유에 있다고 하죠. 만유. 만유에 계신 하나님, 이런 찬송가도 있죠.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문제를 바라볼 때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그 거울을 봐야 됩니다. 오늘도 예를 들면 이제 막 제가 제 마음속에 항상 부부싸움, 부부 갈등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laughs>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아내를 위해서. 그러니까 밖에서 갑자기 아내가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화가 엄청 나 있고 막 울, 울, 울고 막 이러는데 제가 나가면서 흥얼거리고 <laughs> 노래를 부르니까 노래를 부르지 말라고 화를 벌컥 냅니다. 그래서 나는 아 그랬어. 그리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냥 제 할 일을 했습니다. 이런 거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울을 바라보, 거, 거울을 바라본다면 거기에 무엇인가 있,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실상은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여, 여러분 뇌는 뭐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 실제로 다 있는데 뭐가, 뭐가 그게 실상이 아니라고 하나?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아니고 사실 이 세-, 세상은 비어 있습니다. 그렇게 마치 거울에 비친 영상들처럼 이 세상은 다 비어 있는 겁니다. 이 우주는 거울이라는, 거울이라고 이름 붙인 공간에, 공간에 그냥 비쳐 있는 상입니다. 그래서 이 상을 믿고, 실제로 믿고, 거기에 따라서 제가 막, 어, 돌아다니고 막 거기에 자기 모든 노력을 쏟고 막 하면서 정말 미쳐버리게 되면, 그러면 저는 그야말로 망상에 사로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공, 비-, 빌공짜죠. 그러니까 비어있다는 것은 있기는 있는데 뭐가 있긴 있는데 사실 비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없다는 거죠. 거의. 뭐가 있긴, 있긴 있는 것 같다는데 없다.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흔, 흔히 뭐 이렇게 영화, 영화에서 나오는 말 있잖아요. 색즉시공, 공즉시색이라면 색이라는 건 현상계인데 공은 비었다 이겁니까? 뭐가 이, 비, 세상에 있긴, 현상계에 있긴 한데 사실 비었고, 또 비어, 공즉시색이라 하면 비어, 비어있는 것 같은데 사실 또 뭐가 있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 때 우리가 조금 마음을 부담을 좀 덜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물론 이 세상에서 열심히 살고 뭐 다 잘 되고 그러면 좋겠죠. 그렇지만 거기에 사로잡힐 필요는 없다 이겁니다. 예, 그거는 이제, 예, 이제 뭐라고 하나, 비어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물론 나도 마찬가지죠. 나, 나는 존재합니까? 아닙니다. 나는 존재하지 않죠. 나는 그 거울에 비친 저입니다. <laughs> 저라는 사람, 조창용은 거울에 비쳐 있는 그런 비어있는 존재죠. 그러니까 사실 있는 거는 결국 거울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에. 거울이라는 것은 바로 진정한 나인 것이죠. 진정한 나에 비춰져 있는 바로 허상들이라는 것이 바로 이 세계고 저 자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허상의 세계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것은 너무 당연하죠. 왜냐하면 나는 거기에 비춰져 있는 그런 영화, 영화 필름 속에 그 들어있는 나가 그런 존재이지만, 하지만 내가 조금 떨어져서 내가 비었다는 것을 알고 상대방도 비었다는 것을 알고, 어, 저도 비었고 내 아내도 비었고, 사실 진정한 나는 이 거울이구나. 그거를 깨달을 때 조금 마음이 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사로잡히지 마세요. 열심히 사시, 사시, 사시고 또 이 세상에서 하나, 하나님이 진아가 원하는 진정한 멋진 직업을 가지고 거기에 따라 사세요. 예. 그건 좋은 거예요. 그거는 결국 우리를, 그건 영적인 싸움입니다. 영적으로 그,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로, 진아에게로 더 가깝게 우리의 혼을 진아를 따르고 진아와 합일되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진정한 자기가 해야 되는 일, 진아로부터 흘러나온 신으로부터 천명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떤 일을 만나게 되면 그것이 우리의 분배를 뛰어넘어서 엄청난 기쁨이 됩니다. 그것이. 예, 그러한 직업이든지 그대로 그러한 사명이든지 뭐 아무거나 좋아요. 뭐 봉사든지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냥 그것이 나에게 그것이 돈을 벌어주든 안 벌어주든 뭐 되든 안 되든 그런 걸 다 떠나서 그거를 하는 것이 그 정말 하늘을 나는 것 같은 그런 기쁨이 되는 그런 무언가가 있어요. 그것을 잡으면 됩니다. 사, 사는 동안은. 그렇지만 우리가 거기에 함몰돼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살게 되면 우리가 음, 좀 가벼운 마음으로 또 자신의 일도 열심히 하면서 그렇게 살 수가 있는 거죠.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